건물주가 법인이라고요? 계약서 쓰기 전에 잠깐만요. 이거 제대로 확인 안 하면 나중에 골치 아플 수도 있어요. 첫 번째, 계약 상대가 법인이라면 대표자가 맞는지 꼭 등기부등본으로 확인하세요. 두 번째, 계약서에는 땡땡 주식회사 대표이사 홍길동. 정확한 법인명과 등록번호까지 적어야 합니다. 세 번째, 월세 보낼 계좌요? 법인명의 계좌인지 꼭 확인하세요. 개인 계좌면 뭔가 수상한 겁니다. 네 번째, 전입신고나 확정일자 가능한지 확인. 업무용 오피스텔은 전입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마지막, 월세 외에 부가세 10% 따로 청구하는 법인도 있어요. 계약 전 미리 확인하세요. 법인 임대인 계약 자체는 문제 없어요. 하지만 등기부, 계좌, 확정일자, 부가세. 요 네 가지는 꼭 확인해야 안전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! 다음 영상에서 더 똑똑한 임대차 정보로 만나요.